이천이십오 년 하연과학실험 최신교과가 반영되었다고?
안녕하세요.
이천이십오 년은 과학교과가 시작되는 초등학교 삼 학년과 사 학년의 과도기입니다. 바로 개정교육과정이 반영되기 때문인데요.
하연과학실험의 워크북은 전문 교재 연구개발팀이 현장에서 활동하는 선생님들의 의견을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반영하여 실제 교육 현장에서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제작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과학과 교육과정이 전면 개편됨에 따라 정말 많은 과학 단원에서 학기 이동과 학년 이동이 발생했습니다. 자세한 정보는 하연과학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문제는 교육과정이 순차적으로 적용이 되는 만큼 앞으로 삼 년간 이 교육과정에 적응하는 노력이 없다면 어쩔 수 없이 학습결손과 같은 격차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. 공교육 차원에서도 선생님의 재량으로 보충 수업을 진행하지만 특수한 실험 활동이 많은 과학교과의 경우 교사의 능력에 따라서는 원활한 재료 수급조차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연과학은 매년 최신 교육과정을 반영한 새로운 교재를 제작하기로 하였습니다. 하연과학 실험의 워크북은 최신 교육과정을 반영하여 어떤 교육과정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이십오 년에 개정되는 삼 학년과 사 학년 고과목뿐만 아니라 이십육 년에 개정되는 오, 육 학년은 기존 교육과정과 개정교과를 함께 반영하여 학생들의 혼란을 막고 수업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변화되는 교육과정 속 아이들에게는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. 하연과학의 워크북은 변화하는 시대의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.
어릴 때 실험을 좋아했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하연과학을 다니게 해줘서 너무 감사했어요. 실험 보고서 쓰는 연습이 과학 고진학에도 큰 도움이 되었어요. 특히 하연과학의 워크북이 매년 시기에 맞게 개정된 교과 내용을 빠짐없이 반영해서 더 유리하게 느껴졌어요.
변화되는 교육과정에는 변화되는 교육이 해답입니다. 과학실험은 역시 하연과학. 감사합니다.